이 책을 읽고 있는 당신, 여기로 오세요. 고통스럽고 힘들고 마음이 복잡한 당신, 꼭 오세요. 특히 이상한 꿈을 사람 꼭 오세요. 당신의 고민을 풀어드립니다. 에이, 뭐야. 사기겠지. 공부나 하자. 아, 진짜. 장난삼아 한번 가볼까? 뭐야? 진짜 가게가 있었네? 안녕 하세요? 네? 네. 뭐지? 마치 내가 올 걸 예상하고 있다는 저 말. 뭔가 이상해. 네? 금연이요? 사서 선생님, 맞죠? 그걸 선생님께서 어떻게... 그걸 어떻게 알고 있으세요? 그 꿈을 꾼 건 아무한테도 말 안 했는데. 네? 그럼 신이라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잠시만요. 근데 선생님이 전생과 현생을 기억하고 있는 사람을 이어주는 존재라고 하셨잖아요. 그럼 제가 왜 선생님 보고 있는 거죠? 전 전생을 기억하고 있지 않은데요. 네? 제가 전생을 기억한다고요? 그게 제 전생이라고요? 근데 왜 제가 전생을 기억하는 거죠? 치, 알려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나 학원 늦었어. 아, 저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 아니요. 하세요. 아, 늦어서 죄송합니다. 선생님? 지금 오시는 거예요? 네? 아, 선생님, 저 혼자 청소를 어떻게 해요? 이렇게 큰데. 네? 그럼 누구랑 같이 해요? 현휘준선배? 왜요? 뭐, 왜? 여기. 너무 가깝잖아. 그게 너무 잘생겼어. 널빠인가? 선배! 선배. 아이고, 선배. 제가 분명 청소도구 들고 오라고 했는데 왜 이렇게 넘어져 있을까요? 말 좀 해보시죠. 아, 그렇군요. 알겠으니까 빨리 이거 주워요. 지금 할게 산더미라고요. 듣고 있어요? 저 물 담고 올게요. 현휘준 저 사람이랑 같이 있으면 왠지 모르게 편안해져. 왜 그런 거야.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알겠어요, 선배. 금방 갈게요. 선배, 저 왔어요. 선배, 지금 뭘로 바닥 닦은 거예요?
네? 선배, 그걸로 바닥 닦으면 안 돼요. 여기 보여요? 주의사항, 바닥 닦으면 안 돼요. 이거. 괜찮아요, 뭐. 힘들긴 했지만 오랜만에 학원 빼먹었으니. 선배, 있잖아요. 우리 어디서 만난 적 있어요? 근데 왜? 네? 뭘 느껴요? 네? 그게 무슨 소리세요? 무슨 명함? 선배가 그걸 어떻게... 뭔 책? 아, 전생의 꿈이요? 잠시만요, 선배. 선배, 뭐예요? 언제 이렇게 내가 갖고 있는 일을 잘 알아요? 선배, 뭐예요? 소름 끼쳐. 뭐예요? 이거 나요. 아! 안 되는데. 아! 송구합니다. 근데 지금 어디 가야 돼서. 소인의 이름은 신혜수라고 합니다. 또 그 꿈이야. 네. 어? 어?
네, 감사해요. 선배, 괜찮아요? 네, 저 갈게요. 분명 오늘 비 안 온다고 했는데? 아. 어? 선배 집 방이 이쪽이에요? 선배, 잘 들어가세요. 신의 술? 김고은? 왜 왔어? 아깐 그렇게 행동하더니. 나 너랑 더 이상 할 말 없어. 너랑 할 얘기 없다니까. 너가 그걸 어떻게 알아? 진짜 김고은 정체가 뭐야? 아, 일단 정성이 책 다시 읽어야겠다. 읽으면 어떻게라도 정리가 되겠지. 다녀왔습니다. 감사해요. 아, 진짜 왜 이렇게 안 보여? 설마. 엄마, 혹시 책상에 있는 책 버렸어요? 네? 버렸다고요? 아, 진짜. 아, 왜 그걸 버리세요? 아, 진짜. 그거 어딨어요? 아니, 아, 죄송해요. 근데 그거 언제 버리셨어요? 네? 네? 아, 경비 아저씨, 아까 분리배출한 거 어딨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저 사람도 뭐 찾고 있나? 어? 현휘준 선배?